안녕하세요, 미래의 구독자 여러분, 현직 보험설계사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의 주제는 보험 영업 잘 하는 방법은 이라는 주제로 네, 촬영하려고 합니다. 고객과의 접점을 항상 생각하고 영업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보험 영업 잘 하시려면 고객과의 접점, 뭐 일 년에 한 번 갱신이 돌아오는 자동차 보험, 뭐 실손 갱신, 보험 청구 등이 있겠죠. 저는 이제 고객과의 접점을 첫 번째로 꼽자면 실손 보험을 관리를 잘 해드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청구를 잘 해드려야 되는데, A라는 설계사는 청구는 잘 해주는 설계사가 있고, B라는 설계사는 청구도 안 해주고 본인이 판매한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추가 판매한 것만 청구해주는 설계사가 있어요. 그럼 고객의 입장에서는 보험 청구를 본인 것만 판매한 것만 해주는 설계사를 찾겠어요? 전보험사 다 청구해주는 보험 설계사를 찾겠어요? 역시 후자겠죠. 전 보험사를 다 청구해주는, 가족고 전체를 청구해주는 설계사를 찾게 돼 있습니다. 그게 저는 이제 고객과의 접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고객의 보장 분석을 돌렸을 때 A사, B사, C사, D사 다양한 실손을 다양한 보험사에 갖고 계실 수가 있으세요. 하나의 보험사가 아닌 여러 개의 보험사에 뭐 배우자 다르고 자녀 다를 수 있는데, 저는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보험 영업 잘하는 방법의 첫 번째가 계약 이관을 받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뭐 삼성화재 기준으로 이분이 삼성화재 어, 실손보험이 갖고 있다라고 하면 콜센터에 고객한테 전화를 하셔라 하고, 또는 직접 만나서 걸어드리고, 땡땡땡 설계사에 있던 이 계약을 정경윤 지사장에게 이관 요청을 신청하라고 합니다. 그러면 삼성화재, 저는 전보험사를 다 아니까 코드가 있으니까 제 코드 번호를 알려주시면 계약이 이관이 될 수도 있고 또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되는 경우는 상대방이 갖고 있던 관리하던 그 실손보험이 지에이 보험 대리점이라고 하면 지에이는 지에이 보험 대리점으로 어, 계약 규정집에 의해서 넘겨줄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보통은 십오 회차에서 십팔 회차가 지나면 넘겨줄 수 있고 넘겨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럼 고객이 요청을 했다라고 다 넘어오지 않고요. 고객 콜센터에서는 일단 접수를 받고 그 해당 지점에 콜센터에서 연락을 해서 땡땡땡 고객이 정경윤 지사장에게 계약 이관을 요청을 한다 해서 기존에 관리하던 설계사가 아 그러면 넘겨줄게요 하고 사인을 하고 상위 관리자가 사인을 하면 대부분 일주일 안에 계약이 이관돼서 제 소관으로 들어와 있게 돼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다니는 저희 프라임에셋 같은 지에이의 경우에도 상위 관리자가 안 넘겨준다고 하면 받지 못합니다. 그러면 이제 지속적인 관리로 청구를 해주면 되는 거고요. 뭐 일 세대, 이 세대, 삼 세대 실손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뭐 사 세대 실손으로 나중에 추후에 보험료가 이제 갱신되면서 많이 오른다고 하면 그때 사 세대 실손을 전환해서 또 관리를 해드릴 수 있고요. 원수사와 지에이의 어, 큰 차이점을 보면 저는 이제 원수사에 근무 사 년 이상 하고 지에이로 넘어왔지만 지에이가 원수사보다 좋은 첫 번째 하나를 꼽자면 계약 이관 프로세스가 너무 좋습니다. 고객이 원수사에서는 백 명밖에 없었다라고 하면 지에이는 고객 등록하면 한 집 가족이 삼성화재, 현대해상, 케이비, 메리츠 이렇게 네 개의 실손이 흩어져 있다 하더라도 다 계약 이관 신청해서 풀을 빨리 키울 수 있고 영업을 잘할 수 있게 고객과의 접점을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저는 지에이가 이 원수사 설계사보다 유리한 위치에서 영업을 잘할 수 있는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물론 또 원수사는 원수사대로 원수사에서 원수사의 계약은 이관 요청을 하면 바로 당일에서 삼 일 이내에 이관이 됩니다. 하지만 원수사에서 지에이로 넘기는 경우는 원칙상은 없고요. 지에이에서 또 원수사로 계약을 넘겨주는 경우는 없습니다만 예외적으로 고객이 <laughs> 진상 진상 막 피고 컴플레인을 넣으면 특별한 경우로 해서, 어, 고객에게 불만 이런 거를 접수를 하면 결국은 원수사에서 지에이로 또 지에이에서 원수사로 넘겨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절대 없진 않고요. 있습니다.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경험을 해보고 말씀드린 거니까, 어, 태클 걸지 마세요. 그래서 영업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기존에 고객 등록을 하고 내가 판매한 상품만 청구를 해주는 게 아니고 고객분에게 콜센터에 전화 한번 하셔서 내 사번을 알려드리고 계약을 이관 받는 거를 영업의 풀을 키운다. 고객에게 접점을 가까이 갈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계약 이관 프로세스에 대해서 대략 말씀드렸는데요. 다음에는 또 실손 전환하는 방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전 보험사 실손 전환하는 거 어렵다고 생각되시죠? 네, 어렵습니다. 어렵기 때문에 제가 촬영을 할까 말까 좀 고민 중인데, 오늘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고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많이 눌러주셔야 촬영도 계속 이어갈 수 있으니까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영상이 앞으로도 계속 촬영할 수 있도록 네, 도움되는 영상 자주 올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